음, <laughs> 오늘의 일과표구만. 아니, 근데 왜 이렇게 일과표가 빡센 거야? 아 너무 많아, 일과가. 홀리 일단, 오전 8시, 일과부터 시작하도록 하겠다. 우후. 우리 죄수들은 잘 일어나, 이왜 열려있냐, 이거? 기분 나빠. 우리 죄수들은 잘 일어나 있나 모르겠네. 음. 일단 일로. 슉슉슉, 슉슉슉. 아, 역시, 이 감시탑은. 정말이지 최고야. 무슨 야 힘들어 죽겠다. 엘리베이터 설치 언제 하니? 너무 구식이야 여기. 빨리 진급해가지고 다데 가도록 해야지. 벌써 아홉시라고? 아, 오케이 오케이. 한 시간에 훅 갔다 한탄하다 보니까. 자 그럼 본격적으로 진짜 출근을 해보도록 할까. 음. 여기 보안 카드가 없으면 올수 없지. 어디 보자. 제일동. 여기구만. 어디 보자. 오. 오, 나의 그건가? 나의 일과표인가? 가져가 되나? 어, 일과표. 나 가져가. 어디 보자. 2 층에 특별죄수인 수연이구만. 오늘 어떤지 체크를 좀 해볼까. 그래, 그래. 수연 죄수. 아, 배고파. 잠밤에 잠은 잤나? 배고파요. 그래. 너뭐 들고 있나 지금? 지금요? 한번 보실래요? 그래. 네, 보세요! 아무것도 없습니다! 허허허허 <laughs> 방금 일어나고 여기 나가지도 못하는데 어떻게 늘고 다니냐? 음... 이런 이런... 밥줄, 밥 먹으러 갈 테니까 문 열어줘요! 그렇게 어그로 끌다니! 너는... 아무튼 내가 앞으로도 지켜보겠어! 아, 밥줄라고 밥줄... <laughs> 네가 알았어, 밥줄! 나한테 달려! 어디 보자, 면회실을 한번체크해봐야겠구만 음... 뼈다귀 잘 있고... 레버 한 번씩 체크 한번 해보고... <laughs> 문제 없는 것 같구만. 레버는. 좋아, 좋아. 괜찮은 것 같고. 어디 보자. 이 뼈덕이 다 가져가 되는 건가? <laughs> 다 챙겨. 일단, 애들 못하게 다 챙겨. 어, 10시다. 10시에는 내가 이동으로 가야지. 이동에 가가지고, 특별제스를 또봐야 된다고. 어, 여기 3동인데! 잠깐만! 이동이 어디더라? 아여기고만 어, 아유. 갑자기 잃어버렸네 길을. 어디 보자 특별간수 음 나도 여기 있구만 그래 그래 간밤엔 잘 있었냐 네? 굿모닝 예 말이 좀 짧다 아 영어는 원래 말이 짧아요 이거 뭐 아메리칸 스타일이야 아 유학도 갔다 왔죠 어 유학 유학 갔다 왔구나 그래 어디 몸 건강한지 좀 보고 그래 그래 예, 예, 예. 알겠네 알겠네 뭐 들고 있는 거 없지 지금 지금이어 나가지고 지금 뭘 들고 있겠어요? <laughs> 그래 그래 조심해! 알았지? 밥 언제 먹나요? 네. 아왜 이렇게 밥 타령이야! 아 밥은 뭐때 되면 하겠지! 좋아 여기는.. 오! 여기도 뭐가 있는데? 얘한테 이거 넣어주고 가야지! 오호.. <laughs> 그래 그래 여기까지 체크했고 좋아 좋아 이제 나가.. 어? 저 끝에도 뭐가 있구먼 11시 낚시대 가져가 하하. 11시에는 내가 샤워실을 가야 돼요. 샤워실. 자, 여기 이제 이걸 떼워야 되기 때문에. 오, 여기 뭐가 많구만 오, 야, 이거 조금 많네. 여기. 좋아, 이 석탄으로. 샤워실 내부 화로에 석탄 공급을 해야 합니다. 제의일과예요 이게. 할 일이 많죠. 좋습니다. 됐다. 11시는 이렇게 하면 됐고 12시이다. 그러면은 간수실로 오오. 이동을 딱 해주고요. 지하에 오오. 내려가서 도청장치가 설치됐나? 야 뭐야! 도청장치가 왜 쌍방향이야! 아 뭐야. 전화기 안들 여보세요? 네. 선수님, 뭐 하시고 이신 거예요? 사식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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 네. 다들 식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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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사식사식사식사식사식사식사식사식사 식사. 식사 <laughs> <laughs> 열쇠? 나무 곶갱이? 어? 좋은데? 왜한명안 와? 어 왔다 왔다 그렇지 앉으세요 앉으세요 음다 앉아서 빨리 밥 먹어 편식하지 않습니다 편식하지 않습니다 경견밖에 당견밖, 안줘요 여기? 아, 그럼 자 일렬종대도 <laughs> 앉으세요 일렬종대가 뭔, 쓴... 뭔 뜻이에요? 필러의 정가 멋지시에요. 뭐 저희 빈티리라서 괜... 그냥 네. 앉으세요. 그냥. 근대 갔다 오셨나 네. 봐요. 야! <laughs> 갔다 오셨나 봐. 니네끼리 <laughs> 얘기하지 말고 빨리 저기. 야 따도 앉아, 다 다른 테이블에 앉아. 아 일렬 종로 앉으라고. 앉으라고. <웃음> 바뀌었다. <웃음> 아니, 저 아니, 서도 아니. 쳐다보지 말고 먹어. 앞에만 보고 아니, 먹어. 굴로 먹을 수가 없는데요. 쳐나 네. 네. 먹을게요. 냥냥. 자, 무리랑 어, 당근이랑. 당근이랑 다 먹으라고 하는. 남이야, 아 먹습니다. 두 아, 가지의 맛이 있구나 이거. 놀랐네. 냥냥. 어 맛있다. 냥냥. 아 그리고 흑맛도 있어. 흑맛도. 음. 어. 자, 다들 먹었으면은 바로 자기 거기로 갑니다. 거기가 <laughs> 예. 어디인데요? 방이죠? 방. 어디긴! 아하하 너는 <laughs> 여기 바로 앞이냐 너는? 바로 방으도 갑니다 실시! 바로 방으도안 가면은 소지품 내 검사 어디야. 있겠습니다. 아니, 빨리 가십시오. 아네 방으로 가겠습니다. 야, 방이에요 방. 방. 자 제2? 2시에는 아 가야겠다. 아, 1시에는 멍청이야 이거 뚫린 것도 못 봐. 흐흐흐흐흐 <laughs> 와! 것도... 아, 안 되지! 여기 <laughs> 어떻게 부서진 <무서운데? 웃음> 말이 되는 소리를 해야지! 내방 어디더라? 어디 보자. 창고 점검을 좀 해야겠어. 문제 없는 거 같구만? 천 조각. 사다리. 이 사다리 이거 꺼내가야겠다 이거. 안돼안 돼, 돼. 사다리 안돼안 돼, 돼. 위험해. 위험요소야 위험요소. 흠. 아무튼 2시니까 난 다시 간수실로 가야겠어. 간수실에 가서 자유 시간 공지를 해야지. 이때 애들이 어떻게 하는지 좀볼수 있겠구만. 자유 시간, 자율 시간. 자, 자유 시간이다. 애들아, 어디 뛰어 놀아봐라 나는 이제 감시탑에 가야 돼. 제2 감시탑. 감시탑에 가서 애들이 뭐 하는지. 어, 거기, 스 t 스 p 스 t 스 p 스 t 스 p 네, 네, 네. 어, 들고 있는 것좀팍 펼쳐봐. 아, 아, 네, 네. 저 당근이랑요. 음. 또 모르겠는데 쓰레기 같은 종이 버린 거랑은요. 음, 그렇지, 그렇지. 그리고 이거. <웃음> <웃음> 그래 당근은 너 갖고 가다 이래 가. 아니 그거 압수하시려면 기회가 있으 아니 그 압수권 쓰시는 거예요? 그래 제가. 압수권 한번 쓰시는 거예요? 그래. 아니 너... 아이템 너... 하나만 압수하는 거예요? 주세요 아이템 한 모나. 그래 이거 줄게 그럼. 제가. <laughs> <laughs> 여기가 제이 감시탑이지? 어디 보자. 자유 시간 동안 감시를 해야 돼요. 애들이 뭘 하는지. 야 뭐하냐? 차 아, 찾냐? 혹시? 아니. 근데 여기 왜더더 더 뚫어야 되냐 여기? 여기 보통 아, 간수방, 간수방 아니었어? 여기 여기를 뚫어야 될거라 아마 뭐 간수방 저건물이잖아. 그러니까 이거. 없네. 어... 난 탈출한다. 너가 알아서 파. 아 그래? 내려가서 찾아대. 그리야 스탑 스탑! 스탑 스탑! 스탑 스탑! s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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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 나 stop stop s t 나 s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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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 하나 둘나 t 둘 하나 둘나 p stop stop s 지 o p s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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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 t 아이 stop s t o 이 s 이 o p s t <웃음> <소지품> <웃음> 야. 아니 왜요? 소지품 제가... 여기다다 다 넣어 봐. 그 그중 하나만 가져가시는 거 아시죠? 여기다 넣어 다. 아니 이거 뭐야? 친 신거 아니야? <laughs> 하나만 가져가시죠. 너뭐가 어, 네. 이렇게 많은 <laughs> 네. 거야? 카드도 되게. 어. 저는 갈게요. 안녕. 누가 아, 봐도 맞았다, 맞았다. 이걸 가져가야겠구만. 네, 감사합니다. 잘 있으십시오. 저는 그래. 종료합니다. 고 선수님. 그래! 네! 화이팅! 그래. 화이팅! 다시 오, 가서 좀 봐야겠다. 어? 아 4시구만. 4시는 나는 간수실로 가서 아 노동 시간을 공지해야 합니다 이제. 자 갈게요. 자.. 노동 시간 공지! 모두 다 목공방으로 이동하세요! 뭐야 누가 깨부시는 소리 나는데? 빨랫방과 목공방. 공지후 저는 3동으로 가겠습니다. 애들이 어디 가서 할라나 이거? 왜다 이리로 가지? 여기가 3동인데? 아 뭐야 근데 나 사다리를 필요가 없었구나? 그쵸? 그럼 나가면 되는 거 아니야? 그냥 그대로? 쟤 아, 뭐야? 야! 여러분 뭐해 어, 여기 아, 간수실에서! 간수님 오셨구나 저 길을 잃었어요. 야 됐어 너뭐 들고 있어 지금? 저저 저 나침반 하나 주가 되는데 그리 불집편 이거 종이랑 아니, 됐어 가. 문을 열어주셔야 가지 미친 거. 이게 뭐야? 이게 뭐야? 미친 거 아니야? 야너 일로 와 어디가? 아, 수연 일로 오라고. 수연 어디 갔어? 여기 여기 있습니다 가수님. <laughs> 아 이거 제가 그런 거 아니에요. 저는 그냥 뚫려 있길래 왔는데 여기였어요. 됐어 아, 너못 뭐 들고 있어. 소아과? 아니 뭐 다를 게 없어. 농구공화 되고 있다니까요. 농구. 어 그러면 저희가 아니면 은그 빨간머리 자식이지 않을까요? 이 자식. 그러니까요. <laughs> 야 니네 일단 식사하던 이놈 뭐? 어디 올라가! 내려가! 우와 여기 뭐야? 여기 왜 이런 것도 있어요? 내려가! 저희 내보내주세요 관수님. 내려가. 문구, 싶은데, 문을, 문을 열어주세요. 네. 네. 필리아 여기 네. 순위 좀 해라! 어저 자식 왔다. 야. 야! 너뭐 들고 있어? 너가 여기 길 팠냐? 저전 진짜 아니에요. 저는 아니에요. 예 네, 아니요 저 아닙니다. <laughs> 누구야 그러면야 됐어 나 들고 가. 남 남방. 저는 식당으로 뭐, 가겠습니다. 이렇게야 보이네 어지기. 들고 가다고. 아 예. 예. 시, 식당 어디야? 야 식당으로 식당 가 있어. 어디야? 저녁 시간이다. 나 우리 집 근처인데 우리 집인데. 아이 노동 시간은 아닌데. 아노 노동 시간. 시간 <laughs> 밥안 먹어요? 야 식사 아, 시간. 식사, 시간. <laughs> 식사 시간이다. 아, 밥, 밥 먹으면 돼요? 네 알겠습니다. 어디지? 아 나는 여기서 혼자 밥 먹어. 저녁은 내가 밥 그만 먹어라 그래 이제. 강제 이동시켜야지 이제 집 지금 도 이동시키기. 아이고 금지차는좀 약간 좀금하다가빠져나 지금 다 다음 날 바로 지숨겨금으니까잘 모를 거거든금 지금 기 상자 좀많아지지고 이쯤에 자제금동 공방을 저는 선택해서 빨래방이랑 제지동 공방 중에 여기를 좀 둘러볼게요 여기 누가 뭐 숨겨놨을 수도 있거든 어? 이 자식 어디 레벨 5 카드 키를 누가 얻었지? 참나무 보트까지? 아 들켰다 아 저기 다 뒤지냐 어떡해? 어려운 거 아니야 진짜 아 그냥 이거 어떡하지 이거? 전략 바꿔야 돼? 이제 8시에는 8시가 오면 제3동으로 가야 되잖아 제3동으로 가서 공룡 체크 저녁에 공룡을 체크합니다 2층에 흠흠 <laughs> 어디 보자. 뭔 소리야? 아, 너똥쌌어 아, 선생님 오셨습니다. 아, 그 중간에 끊었어요. 아, 냄새 진짜 더러워 죽겠네, 진짜. 선생님 아. 왜요? 선생님 왜요? 아, 똥 같은 거 진짜. 선생님 나? 저한테 와보십시오. 왜? 저한테 제가 좋그 좋은 거 알려드리니까 저한 시간만 자유시간 주면 안 돼요? 뭐, 뭐 알려줄 건데? 그. 빨간머리 자식이 제 생각에는 응. 어 아이템을 중요한 아이템을 먹었는데 어디 숨긴 것 같습니다. 그래서 불시검문은 지속적으로 해봐야 돼. 너는 너 어디 없어요. 숨겼어? 저는 안 숨겼어요. 야 시간... 그래. 아, 좋아했다. 아, 아이고 못 나왔네. 미안하게 됐다잉. 좋아 나도 이제 제최최최 <laughs> 어디 어. 뭐야? 어디 야생 동물 나타난 것 같은데? 좋아, 나도 이제 쉴 때가 됐구만. 9 시에는 숙직실로 복귀하고 휴식해야 합니다. 나가자. 밤엔 별로 없겠지? 흠. 야, 일단 오늘 수완 좋았다. 어, 대박 나긴 했네. 내 뭐야? 입구가 어디다 내 방? <laughs> 대박 나긴 했어. 이거 키 카드랑 이거 찾은 건 대박이거든요, 지금. 잘됐다. 애들이 여기까지 오진 못하겠지? 들고 다녀야겠다. 좋아. 그럼 마지막 하도일과 종료하고 쉬도록 하겠습니다. 아, 어... 어... 너무 일찍 일어나야 돼. 8 시는. 아, 피곤해 죽을 듯. 아, 또하도의 반복이다. 오늘은 누구 템을 터어줄까 누군지 몰라도 공방 가면은. 어, 덕기 간수다. 어? 잠깐만. 도깨 간수가 오는 날이야 오늘? 내가 좀더 쉬워지겠어 아 이거 참 너무 좋구만 어 도깨야! 어디서 오니? 야, 뭐야? 마, 마중 나오는 사람이 없어 여기 어디야 어디야? 어디서 와? 도깨야! 어디있어요 도깨야 너어있니 간수실? 간수실로 와요? 아 간수실 간수실 야 아, 오케이 오케이 아우 나숙직실에 있었지. 털개야. 아 아이고, 간수님. 드디어 왔구나. 아이고. 내가 너 없이 하느라 너무 힘들었다. 어, 아홉시다. 우리 제1동으로 가야 된다. 예? 저저저 저, 저 드디어 왔는데 뭐 아무것도 없이 어1동으로 가야 된다고요? 그래 일로 와다 자자자자 자, 자, 자. 여기구만. 자 1층 쭉 둘러봐 쭉 둘러봐. 어이 어이. 어이 어이, 어이. 어이. 왜 아무도 없어요? <laughs> 어? 아, 얘네 감옥 1, 망했어요? 1층엔 없어. 감옥이 망하면 좋지 뭐 범죄자가 없다는 건데. 아, 그렇지. 그, 야, 그치. 애들 뭐 숨긴 거 없나 잘 보고. 야, 너무 나 졸졸 쫓아다니지 말래. 부담스럽거든. 아니 그 안내해 <laughs> 주는 거 아니었어요? 야, 있었어요. 2층에 여기 여기 흉악범이 하나 있어. 여기 여기. 어디 어디? 수현이라고. 어. 흉악범 흉악범. <laughs> 얘가 아주 맞아요. 잠들님 얼굴에다가 침을 베투타가 굴러가면서 봐다고그 얘가 그리고 도벽이 있어. 그래가지고 얘를잘 봐야 돼, 아저지얘 주시해야 돼. 아, 도벽까지 있어. 아, 우리 닭계 간수님 안녕하십니까? 자, 2층에서 했고 야, 면회실 레버 좀 작동해봐야 되는데 여기가 식당이야. 여기가 그 점심 먹는 곳인데. 아, 여기가 식당이야. 어... 어... 자, 이제 10시에 우리가 1층에특별 관리자수 여기, 여기 이동 이동. 이동해 이동 이동 이동으로 이동 이동으로 이동 여기에 이 흉악범 2 라더라는 놈이 있지 여기 하세요아 처음 보는 분이시고 아이고 이 놈은 고성방과제로 98년형을 선고받았다는 그 놈이가요? 맞아 맞아 그놈이 얼마나 놈이다라는. 소리를 질렀으면? 아니 98년형이 있나요? 어디 몸 아픈 데는 없지? 아예 멀쩡합니다. 아 그래 그래 오늘 이만 갈게. 예예 예, 수고해요. 예의주시하고 있다. 덕기야 그, 덕기야. 너끼야 너끼야 아? 빨리 쫓아와 자 12시에는 우리 식사 공지를 해야 돼 간수실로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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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밥 먹어라! 아니 아니 그렇게 하면 안 되고 여기 밑에 공지가 아, 있어요 어 오랜만에 와가지고 신식을 모르는구나 자 가자 우리도 여기 뭐 없지 아 공지를 이렇게 우리가 직접 어. 이야 최신식 1동으로 와 1동 일동. 식사실은 1동에 있어 1동 일동... 2층이야 1동 심판. 어우 셋 대전은 라인이었다. 반찬 투정하지 않습니다. 오늘 식사 시간에는 공포의 끝말 잇기로 해서 지는 사람을 생각의 방에 가두겠다 오늘 하루 동안. 안돼 안돼 생각의 방 무서워. 자 제시어는 간수 시작하도록 한다. 누구부터 시작해요? 어저초록이부터초록 빨강 검정 순으로. 음, 수비 보란데요? 드 드? 어.. 오. 드로파 <laughs> 아 축구선수 아. 있습니다 <laughs> 네. 바지사장 그냥 바지 장, 장독대 대.. 어.. 대.. 어.. 대머리 리.. 리어카 음... 좀 가... 빨리하자! 아직 카스터 나오지 알겠지 카드 뮴 ㅋ ㅋ ㅋ 자아! 잘가라 생방송방 빨간머리! 필리아 빨간머리 가도 아니 아니 생카... <laughs> <그래>, 그래. <laughs> 생방송방 <laughs> 생가... 잘 가고? <laughs> 아니 <야>, 생... <laughs> 그뮴 자로 시작하는 건 없어 생각해도 뮤, 아니 여기 어디야! 시작하 카드 뮴 카드 뮴 카드 뮴 그래서 야 니들 가 이제 밥다 먹었으면 네 안녕히 계세요. 네, 안녕히 세요 그래. 어, 오늘 뭔뭐 날이야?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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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유시장이다 일동 맞나, 지하로 알겠구나. 가야겠구만. 잠깐 여기에 금괴가 있거든요, 여러분들. 타야 돼. 금괴가 여기 생각의 방에 있다 했어. 어딘가에. 일동 지하로 저는... 가다 덕계야. 저 저도 계속 같이 다니는 거예요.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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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아, 영호 나 정신 차려. 영원아 정신 차려. 영환이 꺼내줘요? <laughs> 야나야너 이제 나가줘 애들 가, 감시하고 와. 알았지? 아네 알겠습니다. 야잘 지켜봐. 감시해보겠습니다. 애들이 어디에 뭐 숨기거나 막 그러는 거잘 봐. 오이 오이 이 녀석들. 에메랄드인데? 자유시간 공지하고 제수도 개방해주고 저 이제 두 번째 로트할수 있거든요? 에메랄그 의무실에 있는 천 조각 의무실 의무실 어디야 의무실 의무실로 가야 돼. 아니 저 빨간 머리는 어떻게 저렇게 돌아다니는 거지? 야 수현아, 수현아, 갑자기 어? 너 의무실 어디인지 아니야? 의무실? 의무실? 의무실로 와. 우리 우리 집에 있어. 어레 뭐 먹다? 의무실. 집? 어. 우리 집 어디냐? 어디? <laughs> 의무실에 뭐뭐 뭐 있대? 아 나는 뭐 지금 중요한 게 있어가지고. 아 정보 좀그 천찬이 혹시? 어. 아 진짜. 아, 아 이거구나. 형준이랑 같이 계획 나가. 형준이랑 너는. 나 일단 가볼게. 노동 시간 공제 노동하세요. 빨래방 혹은 목공방. 어디라 얘들아. 야 도깨야. 짱짱짱. 우리는 제 3동 1층 로비를 점검해야 돼. 3동. 야 너는 애들 좀 가서 보고 있어. 아예 전 애들 보고 있겠습니다. 그래 애들 뭐 이상한지 나하나 보고 와. 도깨비. 예 서한솔. 저 니코 다가지십시오이 녀석. <laughs> 예 아주 마음에 들어. <laughs> 아주 그냥. 수현아. 마음에 들어. 어 수연아 너 이거 먹어라. 전전 <laughs> 이제 빠져 나갈 수 있는 겁니까? 기다려 보십시오. 기다려 보십시오. 네. 오케이 좋아 <laughs> 나가 봅시다. <laughs> 오케이 정말 아, 감사합니다. 형님 <laughs> <병생> 영님으로오시겠습니다우리난난 <영혼> <laughs> 그래? 난 자연스럽게 위로 가 있을 테니 자연스럽게 빠져 나가자고. 예 네, 같이 나간 되는 거죠? 예 네, 그러면 될 걸세. 네, 따라 많이겠습니다 그러면. <laughs> 너 여기 뭐 있구나? <laughs> 친구놀이. 아, 너 여기 친구 돌 놀이, 뭐구다 놀이 뭐든다 놀이 뭐 있구나. 너 찾아야 되는 거있아니 뭐 뭐, 여기. 아니 파지면 안돼저 파지면 안 돼죠. 아왜 나도 친구놀이 좋아해. 아 야, 미리 파지면 안 돼요. 야너왜노동하다고 근데 여기 있어. 얘 필리바 얘 생각의 방에 보내다. 안돼. 안돼. 필리바. 안돼. 공룡 생각의 방으로 보내. 어딜 노동 시간에 노동 안 하고 덕케 아, 벌써 퇴근해? 선생님 <laughs> 레전기... 저희 저희는 6 시를 이제 이렇게 딱딱 정해서 야네 아시죠 덕케야 덕케야 네? 뭐 알아낸 네. 거 없어? 예? 네? 알아낸 거 없어? 알아낸 거야? 그래 공룡 저 자식 약간 수상합니다. 그거는 계속해서 놔둬. 하는 행동이 어 뭐야? 아 저희 간수입니다. 아 그래 그래 어 질태하고 <laughs> 예 예. 그러면 저희만 먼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 그래. 예. 어디 보자. 저녁 먹으라고 해야 된다 얘들얘들아 애들. 저녁 먹으라 잠깐만 아무리 생각해도 저기가 수상하니까 나좀더 눌러봐야겠어. 이제 갔네. 간수 애들. 에, 에, 에. <laughs> 수고하셨습 뭐야? 아저 그 새로운 간수였습니다. 야 탐승했어? 개체? 야. <laughs> 변신했잖아! 도망가! 야! 지용 덕기야! 말씀하시며 힘이 많으셨습니다. 덕기 너... 뭐야! 에메랄드 개꿀! 야! 봤다! 저 이상했구먼. 여기서 레드스톤 횃불을 찾아야 돼. 레드스톤 횃불? 네. 그거 어디다 쓰는데? 그거를 비... 그거는 말씀드리기가 어려운데 그래서 레드스톤 횃불을 3개 찾으면 되거든요. 제가 1개를 찾았어요. 어. 근데 두 개가 없어요. 제가 진짜 뒤져봤는데. 레드스의불 하나는 나한테 네. 있어. 아까 덮개가 줬거든. 이거 보십시오. 응. 레드스의불이 어, 있었습니다. 어디서 났냐 이거. 상자 안에. 오 잘했다. 잠깐만 아, 나 일과하러 가야 되는데. 아예 증물기 하시면 안 되죠. 빨리 가세요. 그만 훅진구놀이 하시고. 조만 채워놓고. 훅친구놀이 너무 아, 재밌다. 훅진구놀이 아, 그만하시고. 알았어. 여기만 채워놓고 아. 갈게. 아니 이분 일거라 하시네 진짜 나중에 간수장님한테 다 신고할 거야 내가. 야 신고해. 민원 야 민원 넣을 거야 민원. 야 이미 한명 타독해서 나 어차피 잘리거든. <laughs> 야 신고하라고. <laughs> 민원 넣을 거야 민원. 됐다. 난 갈게. 일단 모든 죄수들 방우도 보내죠. 보내야 되니까 일단은. 방우도 이동시키기. 됐. 좋 것. 일단 다이아 하나 찾은 거 크다. 이거. 3동 가 가지고 이 체크해야겠다. 음. 어디 보자 어디 보자. 잠자야지. 야, 자지 마. 아, 아 오셨어요 간수님. 아, 그래 그래. 너뭐 들고 있니, 지금? 저요, 별거 없는데. 저는 지금 음반이랑요. 아이고, 이거 와이템을 먹었네. 동반이랑, 다이아랑, 나침반이랑, 당근이랑 어... 이상한 애 불안하여? <laughs> <laughs> 뭔 아이템이야? 다이아, 다이아 들고 가신 거예요? 다이아요? 아, 네 아니, 다이아 안 가지고 갈거요너 쓰세요 <laughs> 아, 나 갈래 아, 피곤해 복귀해야겠다 아, 이 덕계 간수 자식 진짜 반수장님한테일러야지 저거 씨와나 저거 뇌물수수 저거 너 깜빵가 니가가 꼭 잡아온다 내가 진짜 어휴 휴식 우후 아덕계 이자식 내 편인 줄 알았건만 아 완전 속았네 진짜 열불나네 어디 보자 자 일동에 로비, 별일 없나? 2층에 수연 체크. 어? 얘 어디 갔어? 어? 뭐야? 얘 어디 갔지? 필리아 수연이 찾아와! 이리 와! 수연이 없어졌어! 어디 갔어, 이것들? 어떻게 탈출했지? 밤 사이에? 뭐지? 여기 뭐지? 아, 여기 면회실인가 봐. 그럼 들어가 볼까? 아무야 <목소리로> 어? 너너뭐뭐안 가지고 있니? 아니, 없나 보나? 어떡했나? 핵찐 거들이? 야 빨리 와야와 빨리 와 빨리 와야 걸로 가야 돼 걸로 가야와와와와 여기서 다이아몬드 다이아몬드 줄게 내 다이아 뭐 됐다 됐다 받았어 감시하고 있어 어 여덟 시다 지금 빨리 빨리 밤 여덟 시다 야케케야 여기 켜야돼 여기 켜야돼 사다리 사다리 해나 사다리 해나 알겠지 나 감시하고 감시하고 있을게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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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켰냐 빨리 올라 빨리 빨리 올라 빨리 라 빨리 올라 기봐 여기 어디로 가야 돼로 가야 돼기다어디 소연 어디, 있어? 소현아, 어디 있어? 야, 올라와 올라와 여긴가봐 여기 야, 일? 야야야야야 <laughs> 그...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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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어차피 못 죽여 어차피 못 죽여 이 자식아 오시 오시 이다시 아아아아아아아아아아아아아아아아